눈치 빠른 투자자분들은 이미 오르기 전에 계속해서 조정을 받을 때 포트폴리오에다가 채우고 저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고 주가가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라면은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채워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드리지 못한 핵심 정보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아경제TV 핵심주 신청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 누르시고 010-5750-3228 번호로 문자 정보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또는 카카오톡에서 모아경제TV를 검색하시게 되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력 보시고 수익 잘 나면 연회비 9만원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돈 되는 정보만 딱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연구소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또 수익을 이렇게 STI 5% 수익, 넥스틴 또 4% 수익, 카티스는 또 매수 10분 만에 VI 걸리면서 10% 상승하는 이런 좋은 결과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시장 난이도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조금 저라면 이 섹터는 분명하게 반드시 포트폴리오에는 좀 편입을 해놓고 빠지더라도 대응을 하고 오르더라도 더 큰 수익을 해서 좀 기다려야 되는 섹터가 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섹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서 거기 관련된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섹터는 온디바이스 AI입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자주 말씀을 드리는 그런 섹터긴 한데, 지금 삼성에서도 속도를 내기 시작을 하면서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지금 연초에도 마찬가지로 온디바이스 AI 섹터 상승을 만들어냈던 게 삼성인데, 처음에는 이제 갤럭시 S24 AI 폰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죠. 그러면서 온디바이스 AI 쪽에 대한 모멘텀이 강하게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하드웨어 쪽으로 수급이 쏠리기 시작을 하면서 기간 조정을 받고 있었는데, 그리고 최근 들어서 또 식료품이라든지 대왕고래, 화장품 이런 쪽으로 수급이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른 쪽에 대한 좀 수급이 빠져나가기 시작을 하면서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인데, 대표적으로 뭐 소프트웨어도 기간 조정을 같이 받고 있고요. 온디바이스도 지금 자리를 잘 만들고 있지만 강한 급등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이쪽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트레이딩 매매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짜 주식을 한 템포 빠르게 해서 좀 맘 편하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다들 여기에 포커스가 쌓여 있을 때 앞으로 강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포지션을 잡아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디바이스 AI 쪽에 대한 모멘텀은 이제 시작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이 갤럭시 AI에 탑재한 PC도 출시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이죠. 코파일럿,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생성형 AI가 on-device로 탑재가 된 PC, 노트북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서 작성을 하는 노트북에서 코파일럿 버튼만 누르게 되면은 문서를 만들어 주거나 우리가 영상을 보는 거를 요약을 해주거나 문서 작성이라든지 PPT 작성을 하는데 크게 도움을 주면서 업무 효율을 증대시킬 수 있는 온디바이스 AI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많은 고객들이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은 온디바이스 AI 쪽으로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고 사업에 대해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업의 특성상 삼성이 AI 쪽으로 돈을 계속 풀게 되면은 삼성이 푼 돈을 가져가기 위해서 supply chain 기업들이 달려붙기 시작을 하겠죠. 대기업이 가는 방향성을 중소기업들은 따라가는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value chain으로 엮이기 시작을 하면서 보통 산업에 대한 트렌드가 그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국내에선 특히나 온디바이스 AI 쪽으로 우리나라 대표 기업인 삼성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의 기대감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삼성이랑 value chain이 엮여 있으면서 supply chain으로 같이 기업이 연계가 되어 있다, 실적과 밀접한 연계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모멘텀이 강하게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애플도 마찬가지로 아이폰이 온디바이스 AI에 대한 기능이 탑재되면서 출시 예정이 나타나고 있죠. 그렇게 되면은 삼성이 AI폰을 발명을 하고 출시를 하자마자 판매량이 굉장히 급등을 한 것처럼 애플도 마찬가지로 AI폰, 아이폰을 이제 출시를 하는 순간부터 빠르게 이제 충성 고객들에 대한 아이폰에 대한 교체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수혜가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애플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온디바이스 AI 쪽에 대한 모멘텀을 빠르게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소프트웨어 쪽으로도 수요가 같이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온디바이스 AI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계 자체에 AI 소프트웨어가 탑재가 되면서 통신망이라든지 인터넷이 연결이 되지 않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small AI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소프트웨어에 대한 탑재 기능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코파일럿이라는 AI를 탑재를 하면서 온디바이스 기능을 이제 계속해서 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픈 AI 같은 경우에는 챗 GPT를 연계를 하면서 온디바이스 AI의 기능을 계속해서 탑재를 하고 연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요도 더욱더 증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연초에 만들어졌던 것처럼 온디바이스 AI부터 시작을 해서 소프트웨어 쪽으로 순환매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강한 상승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눈치 빠른 투자자분들은 이미 오르기 전에 계속해서 조정을 받을 때 포트폴리오에다가 채우고 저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온디바이스 AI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고 전망이 다시 한번 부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라면은 저라면은 온디바이스 AI 쪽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채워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늦기 전에 온디바이스 AI 쪽으로 모멘텀이 놓치기 전에 포트폴리오를 잘 채워 놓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고요. SK하이닉스도 온디바이스 쪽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좋은 흐름 보여주면서 에이팩트라든지 제주반도체, 퀄리타스 반도체 쪽으로도 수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을 잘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분명히 초반에는 계속해서 다 같이 상승세를 이어가는 테마적인 흐름이 나타나다가 결과적으로는 실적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를 많이 가져갈 수가 있는 옥석 가리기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을 통해서 정말 이제 옥석 가리기 중에서도 가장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포트폴리오에다가 채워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온디바이스 AI 중에 진짜로 제가 좋게 보고 있는 top pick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나갔기 때문에 top pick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오늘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온디바이스 AI 쪽에서 그동안 저희랑 같이 공부했던 내용을 통해서 매매 타점만 잘 고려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대부분의 종목으로 좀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좀 포괄적으로 오늘 온디바이스 AI 관련돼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럼에도 제가 top pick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온디바이스 AI 종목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하단 링크에 고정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고, 그리고 우리 멤버십으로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부담 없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진짜 앞으로 향후 정말 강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수익권이긴 한데 앞으로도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채워놨기 때문에 지금 오셔서 우리가 같이 함께 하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top pick 종목 확인하시고 타점도 같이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좋은 결과 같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는 온디바이스 AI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왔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오셔가지고 저점 매수를 할 수 있을 때 이때 오셔서 좋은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같이 다른 쪽에 포커스가 쏠려 있을 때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채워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섹터 온디바이스 AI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